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머튜브입니다. 오늘 다뤄볼 소재는 바로 띠예, 유튜버 띠예님입니다. 이어폰 마이크로 에이에스엠알을 평정한 초등학생 유튜버 띠예. 하지만 큰 이슈만큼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습니다. 바로 영상 삭제. 오늘 띠예님이 영상 업데이트를 하였습니다. 영상 업데이트를 하자마자 띠예님의 동영상 하나가 추가로 삭제되었습니다. 달고나 영상인데요. 그 영상마저 삭제가 되어 현재 띠예님 계정에 남아있는 동영상은 바다포도 하나와 오늘 업데이트된 쿠킹 먹방 하나입니다. 띠예님 영상에 댓글을 살펴보면 거의 다 이런 응원의 댓글이에요. 왜냐? 띠예님 영상에 신고를 하는 사람들은 악플을 거의 달지 않아요. 왜냐고요? 욕을 먹으니까. 좋아요 대 싫어요 비율을 봐도 좋아요가 월등히 많아요. 그런데 왜 삭제가 되냐? 이런 에이에스엠알을 운영하던 유튜버가 있는데 띠예님을 신고했다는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. 영상을 확인해보니 신고 사유는 아동학대랍니다. 이 사람 말에 따르면 어른이 아이에게 뭘 억지로 시키는 건 아동학대입니다. 조회수가 무려 팔만 칠천 회가 넘었고 좋아요는 삼백이십팔 개, 싫어요는 만 사천 개가 넘죠. 하지만 문제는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신고를 했다는 거예요. 주 내용은 아동학대겠죠. 같은 성인으로서, 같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참으로 부끄럽습니다. 남 잘 되는 꼴을 못 봐요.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? 유튜브 띠예를 검색해보면 응원 영상이 되게 많아요. 어, 그런데도 영상이 계속 삭제당하고 있어요. 아, 물론 아프리카 티비 같은 경우에는 만 십사 세 미만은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띠예님의 나이는 초등학생, 몇 살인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. 하지만 아프리카 조건으로 따져보면 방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쨌거나 띠예 부모님 같은 경우에는 띠예가 성장할 때까지 방송을 자제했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타 플랫폼, 네이버 티비 이런 쪽은 어떠실지 한번 생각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안 될 것 같아요. 자기들은 고가의 장비로 에이에스엠알 찍는데 띠예님 같은 경우에는 이어폰 마이크 볼에 붙이고 음식을 귀엽게 먹죠. 반응 좋아요. 반응이 너무 좋은 게 문제예요. 진짜 부끄럽습니다. 띠예님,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. 상처받지 마시고 그냥 영상을 안 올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사람들 계속 아동학대로 신고를 하니까 유튜버 측에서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참 나쁘네요, 대한민국. 띠예님 응원하겠습니다. 니들이 참 부끄럽다. 그렇게 신고를 누르고 싶니? 잘 되는 게 그렇게 부러워? 그런 심보로는 니들 인생 절대 흥하지 못할 거야. 지옥까지 떨어져라. 못된 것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